게으름이 좋다. 할 일 없이 빈둥대기만 하다가 난 왜 이렇게 게으를까 하며 자괴감에 빠질 때가 종종 있다. 부지런하게 사는 사람들을 보며 나도 저렇게 살아야 되는데 라는 생각이 들다가도 이내 그래, 이렇게 사는 사람도 있어야지 하며 마음을 고쳐먹는다. 오랜 세월은 아니지만 이 싸움에서 이기고 지기를 반복하기만도 수천 번. 아마 이 싸움은 평생 지속되지 않을까. 어떻게 살아야 한다는 말하고 싶은 게 아니다. 어떻게 살든 각자 나름대로의 생활 양식과 가치관이 있을 테니 그 상황에 맞게 살면 된다고 말하고 싶은 것이다. 아침형 인간이 있으면 올빼미형 인간이 있을 것이고 죽었다 깨어나도 집에서는 공부가 손에 안 잡히는 사람이 있는 반면 집에서 공부가 잘 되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이렇듯 눈만 멀뚱멀뚱 뜬 채 침대에 누워있는 일이 나의 원기를 충전하는 시간일 수도 있으니 스스로를 아무것도 못하는 쓸모없는 사람처럼 내몰지는 말자. 나는 다양한 곳을 여행하면서 게으름이 때로는 삶에 윤기 있게 해준다는 경험을 하곤 했다. 부지런히 이곳저곳을 많이 보고 다니는 것도 좋지만 한 곳에서 유유자적 게으르게 다녀보자. 하나라도 더 눈에 담는다고 무엇 하나 제대로 담을 새도 없이 바쁘게 돌아다니는 여행보다 조금은 게으른 여행을 권하고 싶다. 한 나라를 관광하는 여행보다 그 나라에 온전히 속해 게으르게 생활하는 여행자가 되어보기를 권한다.
게으름이라는 건 그 기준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 좋아 보일 수도 나빠 보일 수도 있다. 그러니 긍정적인 마음을 바라본다면 게으르게 다니면서 벌어지는 일들이 신선한 재미로 다가오거나 새로운 통찰을 얻을 수 있는 기회로 작용하기도 할 것이다. 이 모든 것을 배울 수 있는 기회, 기회로 삼을 수 있다면 가끔은 게을러지는 것도 괜찮다. 그러니 우리 게을러지자.